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1번부터 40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무회계 파트, 마지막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1번입니다. 자본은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누계액으로 분류한다. 이 계정 과목의 분류로 다른 것입니다. 자, 보면은 그러면 이렇게 보면 돼요. 세 개는 같은 소속이고요. 나머지 한 개는 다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볼까요? 매도가능 증권 평가 손익은 아시다시피 기타 포괄손익누계액. 해외 환산차 손익은요, 기타 포괄손익누계액입니다. 신주 청약 증여금은 자본조정이고요. 아마 기본서에 있을 거예요. 재평가 잉여금은 기타 포괄손익누계액입니다. 그래서 같은 거 3개, 다른 거 하나. 그럼 31번에다 몇 번이에요? 맞습니다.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2번입니다. 다음 해당하는 거래 내용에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주식회사 JB는 사업의 확장이 필요하여 증자하기로 결정하고 기존 주식 100만 주를 1000만 주로 증가하기로 결의합니다. 외부의 주식을 조달하기로 결정합니다. 액면 금액은 100원이며 현재 시가는 200원입니다. 자, 일단은 증자를 하는 거죠. 증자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근데 기존 액면금 100원에서 시가는 200원이니까 100원만큼의 주식 발행 초과금이 또 나올 거예요. 할증 발행이죠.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올바르지 않은 건 봅시다. 정화입니다. 사업의 확장이 필요하여 증자했으므로 이는 자본금의 증가가 발생될 것입니다. 그렇죠, 맞죠? 100만 주에다가 1000만 주까지 이제 올렸으니 자본금은 당연히 올라가는 게 확정인 거죠. 그래서 1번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 영화입니다. 액면금액 기준 현재 시가금액을 초과했으므로 초과하는 금액만큼 대변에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처리하며 자본잉여금이 증가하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맞죠? 그 다음 3번 연화입니다. 1000만 주를 증가한 만큼 자본금액 총금액은 10억 원이다. 자, 그러면은 계산해 보면 되죠. 1000만 주만큼 늘었으니까 여기에 곱하기 100원을 해주면 얼마예요? 10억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본금의 총액은 10억 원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총금액입니다. 말 그대로. 그 다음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 미화가 틀렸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볼까요? 자기 자본이므로 회사 규모가 축소되거나 상장 폐지하는 경우 차익만큼 주주들에게 상환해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회사 규모가 축소가 됐어요. 상장 폐지를 했어요. 근데 주주들은 뭐 축소되는 거는 뭐 그래, 뭐 자산의 가치가 자본의 가치가 떨어졌으니 뭐 그래 주가가 내려갔어 뭐 이런 의미고, 그렇다고 상환해줘야 될 의무가 있냐 이거예요. 자기 자본은, 주식을 조달하는 자기 자본은 내 돈과 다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환 의무가 없습니다. 근데 상환 의무가 있는 거는 이거는 타인 자본일 때 해당이 돼요. 그래서 자기 자본은 상환해줘야 될 의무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옳지 않은 건 몇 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3번입니다. 다음 해당하는 영업이익에 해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영업이익은요, 이렇게 보면 돼요. 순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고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주면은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문제의 요건은 뭐냐면은 이 소속이 아닌 걸 찾는 거예요. 소속이 아닌 거. 어떤 거냐면은 뭐 영업의 수익과 영업의 비용 있죠. 영업의 수익과 영업의 비용은요, 영업의 수익은 무슨 무슨 처분이익, 무슨 무슨 평가이익, 뭐 이자 수익 이런 부분의 주축이고, 영업의 비용은 이자 비용, 뭐 기부금, 그 무슨 무슨 처분 손실, 무슨 무슨 처분 이익, 그 다음 처분 이익이 아니다. 평가 손실 이런 거. 이런 부분에 이제 주로 영업의 수익과 영업의 비용을 많이 분류돼 있어요. 그러면 아닌 게 몇 번이 돼요? 그러면은 제가 얘기한 뜻대로 소속이 아닌 것 이러면은 이미 답이 나왔죠. 몇 번? 처분이익, 처분이익. 뭐예요? 영업의 수익인 거예요. 그 영업이익에 해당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되지 않는 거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3번과 4번은 판관비예요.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4번입니다. 다음 수입비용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수입비용입니다. 자, 1번입니다. 수익의 인식 기준은 얼마의 수익 금액을 어느 회계기간에 귀속시키는가의 의미를 두고 있다. 자, 수익의 귀속은 인식 기준, 어느 기간에 귀속시키는가. 그러니까 이거는 이연분개에 대한 얘기죠.
아니면은 발생 분기에 대한 뭐 설명이죠. 그래서 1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 다음 2번. 잡손실, 이자비용, 유형자산, 처분손실 등은 영업의 비용에 해당한다. 잡손실, 이자비용, 유형자산, 처분손실, 영업비용이 맞죠. 그래서 맞습니다. 3번. 경제적 효익의 유익 가능성이 어느 정도 높다. 경제적 효익의 유익 가능성이 어느 정도예요? 어느 정도라는 회계는 어느 정도라고 하면은 사실상 장부에 입력을 못합니다. 유익 가능성이 어느 정도가 아니고 뭐로 해야 돼요? 매우 높다라고 해줘야 돼요. 그래서 2번, 3번에 대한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 4번. 반품 조건부 판매인 경우 반품기간이 종료되거나 구매자가 승낙한 시점에 수익으로 인식한다. 맞습니다. 반품 조건부 판매는 만약에 이제 반품 기간에 해가지고 이제 뭐 구매 확정을 해줬다라고 하면은 이때는 수익으로 보는 게 맞고요. 근데 반품 기간에 구매 확정을 아직도 안 해줬어요. 그럼 이때는 반품 기간이 끝난 후에 수익으로 인식하게 돼요. 그래서 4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어느 정도 높다는 게 아니고 수익 비용은 매우 높다라고 해줘야지 맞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5번입니다. 다음 해당하는 결산 거래 내용에 대해서 올바르게 설명하는 것은 입니다. 자, 1번입니다. 주식회사 JB는 알 수 없는 출처의 대금이 통장으로 2만원이 입금됩니다. 입금자명은 장영임이며 전 직원분들이 이분에 대한 입금이 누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10월 20일자는 누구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무도 모른대요. 그래서 일단은 돈이 들어왔으니까 차변에 보통예금을 일단 처리를 하겠죠. 그럼 대변에는 뭘로 처리하냐? 받았는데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임시계정 과목인 가수금으로 처리합니다. 2만원. 이렇게 처리해요. 자, 그 다음에 12월 31일자입니다. 주식회사 JB는 임시계정 과목으로 처리했던 장영임 입금자가 누구인지 몰라 다른 계정 과목으로 대체하기로 했다. 장영임이 도대체 누구인지 몰라요. 근데 이 돈을 한 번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래서 대변에 있던 가수금은 임시계정 과목이기 때문에 차변으로 없애주고요. 대변에는 자비익으로 처리합니다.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올바르게 설명하고 있는 거 몇 번이에요? 그렇죠. 정답은 2번입니다. 가수금은 차변에 처리하고 대변에 자비익으로 처리합니다. 자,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거는 돈을 받은 부분에 대한 수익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대변에 자비익으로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6번입니다. 주식회사 JB는 회사 공장 내 에어컨을 설치 판매하려고 합니다. 2024년 7월 1일 회사 에어컨 10대를 설치 판매하고 실외기 및 부수적으로 설치해 주기로 약속합니다. 에어컨 10대의 총금액이 2천만원, 용역 수수료 별도입니다. 부수적으로 해당하는 설치 금액은 100만원 설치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JB가 인식할 수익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기계장치 등 이제 부수적으로 해당하는 부분의 용역에 대한 인식 기준입니다. 본 문제에서는 이제 진행 기준으로 했을 때 얼마 있는지 그거에 대한 문제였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입한 금액 2천만 원, 그 다음에 설치 금액 100만 원, 이건 설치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서 이거를 수익으로 인식을 할 거냐. 자, 이거를 이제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비품을 판매를 했는 거죠. 그래서 2천만 원에 수익이 들어와요. 근데 두 번째는 설치 용역. 설치 용역은 만약에 이 금액 자체에서 설치 용역에 포함되어 있으면은 진행 기준으로 보는데, 이 설치 용역은 만약에 이제 진행 중이다 라고 하면은 진행률만큼 수익으로 인식해요. 근데 문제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설치가 완료되었죠. 설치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전액 수익으로 인식해 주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문제 보면은 가로에 설치 용역 수수료 별도잖아요. 포함되어 있으면 정답 2번입니다. 근데 별도이기 때문에 설치 용역도 같이 포함해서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얼마예요? 2100만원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에 해당한 정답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7번입니다. 다음 주당 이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1번입니다. 주가 수익률 PER의 산출 기초가 된다. 이거는 뭐 2022년, 2021년 뭐 자주 나왔던 문제라 문제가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2번 한 주당 발생한 이익을 의미한다. 그렇죠. 주당 이익은 한 주당 내가 얼마 정도 순수익을 뽑았냐 그거에 대한 의미고요. 그 다음에 3번 가중 평균 유통 보통 주식수 계산 시 우선주 주식도 포함한다. 아닙니다. 이건 우선주 주식은 포함하진 않아요. 3번 틀렸죠. 그 다음 4번 당기 순이익은 변동이 없고 유통 보통 주식 수만 변동하면 주당 이익은 감소한다. 예를 들어서 당기 순이익이 100원이에요. 유통 보통 주식수가 100주예요. 그러면 한 주당 이익은 얼마예요? 1원이 되는 거죠. 근데 당기 순이익은 100원인데 유통 보통 주식수가 200주예요. 그러면 당기 순이익은 얼마예요? 주당 이익이 0.5원이죠. 그러니까 당기 순이익은 그대로인데 주식 수만 늘면은 이거는 주당 이익이 오히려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8번입니다. 다음 결산분개를 하지 않아도 되는 종류는 무엇인가? 입니다. 자, A입니다. 1년을 미리 선급한 보험료의 이연분개. 이 결산분개 해요, 안 해요? 결산분개 하죠. 맞아요. 그 다음 2번. 외화로 제품을 판매하여 아직 수령하지 못한 외상매출금. 이거는 외화평가해요, 안 해요? 외화평가하죠. 맞죠? 그 다음 3번. 장투로 하고 12월 31일 주가 마감금액. 매도하는 증권 평가 손익 해요, 안 해요? 하죠. 그 다음 4번. 11월분 급여의 미지급분. 11월분 급여예요. 12월 25일에 안 줬어요. 11월분 급여는 언제예요? 12월 말일이에요? 11월 30일이에요? 11월분 급여는 이때 처리하는 거죠. 11월 말. 그러면 결산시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결산하고 관계없죠. 그래서 D는 해당 사항이 없다. 그 다음에 유형자산, 무형자산의 감가상각비 해야 안 해요? 그렇죠. 감가상각비 처리하죠. 그럼 DC형의 퇴직연금. 이거는 뭐 그냥 비용 처리하고 끝내버리니 이건 결산 때는 의무적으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항이 없고. 그래서 정답은 D하고 F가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39번입니다. 다음 중 현금 흐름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현금 흐름표에 대한 설명입니다. 1번 현금 흐름표는 일정 기간의 현금의 입출금을 나타내는 표다. 맞죠? 그 다음 2번 현금 흐름표 활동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영업활동의 현금 흐름, 투자활동 현금 흐름, 손익활동 현금 흐름입니다. 손익활동 현금 흐름 있어요? 없죠. 뭐예요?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로 분류되죠. 그래서 2번은 아닙니다. 그 다음 3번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직접법만 사용할 수 있다. 뭐 앞에 얘기했지만 영업활동의 현금 흐름은 직접법, 간접법 중 선택이에요. 그래서 3번에 대한 부분은 맞아요? 틀려요? 틀린 거예요. 그 다음 4번 감가상각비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으로서 현금의 유출에 해당한다. 감가상각비는 비현금성 지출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출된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현금 흐름표에서는 어떻게 반영이 돼요? 마이너스예요? 아니면 플러스예요? 마이너스도 아니고 플러스도 아니죠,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건 아무 흐름 자체가 없는 거예요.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뭐 입력하면은 플러스 요인이긴 하죠. 왜냐면은 돈이 안 나갔으니까 돈이 그대로 있는 거죠. 그래서 흐름 자체가 없는 거고 유출 이런 거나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에 옳은 거 몇 번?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40번입니다. 다음 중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아닌 것은 입니다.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주로 이제 장기 차입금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자본거래 관련된 부분에서 주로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많아요. 자, 1번 봅시다. 주식의 발행에서 발생 현금 유입. 맞아요? 맞죠. 그 다음에 2번. 리스 이용자가 금융리스 부채 상환에 따른 현금 유출. 그러니까 차입금 쪽이죠. 그래서 맞죠. 3번. 장기 차입금에 따른 현금 유입. 맞죠. 그럼 4번. 재화의 판매와 용역의 제공. 이거 뭐예요? 영업활동이죠. 우리가 영업하는 쪽이니까 영업활동에 해당하는 현금 흐름이 돼요. 그래서 이에 현금 흐름이 아닌 거 몇 번이에요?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무회계 파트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일자는 11월 12일이고요. 지금 아직 당시에 이제 업로드 할 때는 40번까지만 이제 먼저 1차적으로 업로드가 진행이 될 겁니다. 세무회계는 아직 미완성 중이고 이제 지금 작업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늦게 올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무회계 파트에서도 여러분들 열심히 준비하셔서 제 블로그에서 문제가 있으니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꼭 합격하시고 재경관리사까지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세무회계 파트도 계속 보아주시면 매우 감사합니다.